이번에는 시선을 테슬라로 좀 옮겨보도록 하겠습니다. 테슬라는 어, 악재가 여러 가지가 나왔는데 그중에 하나부터 먼저 살펴보면 저가 전기차 출시 지연에 정치 리스크가 지속되고 있다라는 건데요. 전기차 인도량이 이 년 연속 감소한 것으로 전망이 좀 되고 있습니다. 올해 상반기 인도 실적이 모델 Y 업그레이드로 인해서 생산 중단과 수요 부진으로 둔화, 아, 수요 둔화로 부진한 모습을 보였고요. 특히 이제 이 분기 인도량이 전년 대비해서 십삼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어, 유럽 시장에서는 삼십칠 퍼센트나 급감하는 모습이 나오게 되면서 전체로 봤을 때 전기차 시장은 조금씩 성장하고 있는데 그에 반해서 테슬라의 그 시장 점유율은 더 크게 하락하고 있다라고 해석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전체 전기차 시장은 커가고 있으니까 이 테슬라를 대신하는 저가형 혹은 다른 브랜드들이 이 시장을 치고 들어오고 있다라고 해석할 수 있을 텐데요. 비와이디나 샤오미 등 중국 기업들의 공세에 밀리는 양상입니다. 샤오미의 신형 에스유브이라고 불리는 와이유 세븐 같은 경우에는 출시 직후에 삼십만 대 정도 사전 주문을 기록하면서 주목을 받았고 가격도 테슬라의 모델 Y보다는 저렴하면서 경쟁력이 높았습니다. 그리고 미국 내에서의 테슬라 판매도 살펴보면 상반기 기준으로는 십오 퍼센트 감소했고요. 전체 전기차 시장 점유율도 칠십오 퍼센트에서 무려 오십 퍼센트 이하로 하락하는 모습이 나타나기도 했습니다. 중국 상하이 공장에 있는 출하량도 팔 개월 연속 감소하다가 이제 유월에 반등을 했는데요. 현지 경쟁 심화나 포화된 시장이 여전히 부담 요소로 작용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추가적으로 휴머노이드 로봇에 대한 기사도 보도가 되기도 했습니다. 어, 휴머노이드 로봇 또한 음, 지금 부품에 대해서 여러 가지 문제가 좀 발생하는 것으로 확인이 되면서 아직까지 음, 테슬라의 그 주가를 끌어올릴 만한 이슈는 나오지 않았다라는 부분도 함께 보셔야겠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살펴보면요. 어, 이번에 이거는 이제 정치적인 내용을 좀 포함해서 보셔야 될 것 같은데 가장 이 주말 사이에 이슈가 됐던 가장 큰 이슈였던 부분을 보겠습니다. 반 트럼프라고 하죠. 그러니까 감세안이 통과하게 되면 나 새로운 창, 새로운 그 당을 창당하겠다라고 머스크 씨이오가 이미 예고를 한 바가 있었고요. 실제적으로 지난 이제 금요일, 목요일 때 감세안이 통과하게 되면서 머스크 씨이오가 주말 사이에 나 창당을 하겠다라고 선언을 했다라는 겁니다. 어, 현지 시간 칠월 오일이었고요. 미국의 신당 아메리카당, 그러니까 아메리카 파티 창당을 공식적으로 발표했습니다. 근데 이 발표를 했던 것도 사실 X를 통해서 발표를 한 거고요. 음, 여러분, 여러분은 새 정당을 원하고 우리는 그것을 만들었다. 기존 양당 체제를 비판하고 새로운 정치 세력의 필요성을 역설했다라는 겁니다. 머스크가 이제 사실상 미국은 어, 일당제처럼 운영이 되고 있다. 양당 모두 낭비와 부패 책임이 있다라고 비판을 했고요. 민주당과 공화당 모두 국가를 파산 위기로 몰고 가고 있다며 아메리카당 창당을 추진했다라고 합니다.
향후에 이제 상원은 스물세 석, 하원은 팔백십 석 확보에 집중할 계획이라고 밝혔고요. 이게 근소한 의석 차이 수를 활용했다라는 겁니다. 머리를 잘 쓴 거죠. 그러다 보니까 주요 법안에서 어, 아메리카 파티가 정말로 캐스팅 보트 역할을 할 수도 있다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국민 의사를 본인이 좀 더 충실하게 반영하겠다라는 의지를 밝혔다라는 거고요. 큰 틀에서 본다면 그동안 사이가 굉장히 좋았던 트럼프 대통령과는 결별을 선언했다라는 겁니다. 어, 대규모 법안에 대해서 공개적으로 이미 비판을 한 바가 있고 트럼프 대통령과도 사실상 이제 사이가 안 좋아졌다는 이야기들이 많이 들려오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테슬라에 있어서 가장 대표적인 제품이 전기차인데 이에 대해서 어떤 정책들이 조금 더 피해를 받을 수도 있다라는 부분도 염두를 좀 하고 보셔야 될 것 같고요. 오늘 이제 정규장이 밤에 열리게 될 텐데 테슬라의 주가도 문제지만 티에스엘엘처럼 몇 배로 이제 받아가는 주식 같은 경우에는 훨씬 더 주가가 큰 폭으로 하락할 수 있기 때문에 염두하시고 오늘 테슬라 주가의 향방을 좀 지켜보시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앞서서 살짝 말씀드렸던 것처럼 옵티머스 로봇도 지금 휘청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머스크를 향해서 오고 있는 여러 가지 악재 속의 하나인데요. 생산을 일시 중단한다라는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옵티머스의 부품 구매를 약 이 개월간 중단하면서 양산 일정이 사실상 중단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한 보름 전부터 시작됐다라고 하고요. 설계 조정 완료 후에 생산 재개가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내부적으로 봤을 때 기술 개선이 필요하다라는 이야기가 나왔다라고 합니다. 로봇은 이제 인간처럼 휴머노이드 로봇이다 보니까 인간처럼 움직여야 되는데 그런 부분에 있어서 특히나 하드웨어 부분에 있어서 어, 결함이 좀 발견됐다라고 하고요. 옵티머스가 관절 모터의 과려, 과열 그리고 변속기 수명의 한계, 배터리 지속 시간 문제 등 복합적인 하드웨어 결함을 현재 겪고 있다고 합니다. 최소 세 가지 기술 접근을 시험 중이고요. 손재주가 뛰어난 로봇 손도 새로운 공급처를 물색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제 이면을 좀 살펴보면요. 사실 이 큰 틀에서 프로젝트를 이끌어 왔었던 책임자 밀란 코바치가 퇴사를 했었는데 이 퇴사가 이 직접적인 배경이 되는 거 아니냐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물론 이제 퇴사한 직후에 바로 후임으로 자율주행 부문을 맡았었던 아쇼크 엘루스와미가 임명이 되긴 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존의 이 옵티머스 프로젝트를 이끌었던 사람이 퇴사를 한 거기 때문에 이 전체적인 일정에 있어서도 delay가 나타나고 있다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원래는 올해 초에 옵티머스 부품으로 약 천 대 이상 생산할 준비를 마쳤고 일부 생산도 완료를 한 상황이었는데 실제적으로 활용하고 있는 건 굉장히 제한적이라고 하고요. 음, 지금 테슬라 배터리 공장에서 여기서 여기로 이렇게 운반하는 단순 운반 업무만 옵티머스 로봇들이 담당을 하고 있는데 작업 효율이 지금 상당히 좀 떨어져서 차라리 인간, 그러니까 인력을 쓰는 게 훨씬 더 효율적이다라는 이야기가 나올 정도라고 해서 아직까지는 좀 갈 길이 멀어 보인다라는 부분으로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